안녕하세요, 강포도입니다. 제가 평덕식 해야 된다고 이제 많이 말씀을 그동안 많이 드렸고, 평덕식 해야만 우리 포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자꾸 말씀드렸는데요. 평덕식을 한다고 해서 뭐 웨이크만식 한다고 해서 뭐 품질이 떨어지거나 뭐 그런 문제는 또 다른 문제예요. 그러니까 평덕식을 제가 권하는 이유는 뭐냐면, 평덕식을 하게 되면 진짜 좋은 상품을 생산할 수 있는 가능성이 50% 이상 높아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포도를 익히고 안 익히고 좋은 상품을 내고 못 내고는 또 다른 문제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나무를 관리하는 기술이 필요한 거지, 진짜 수형의 문제도 굉장히 심각하죠. 왜냐하면 수형을 잘못 잡았기 때문에 나무의 수세를 확장할 수 없어서 그 수세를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웨이크만식이 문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평덕식을 하게 되면요, 그런 문제를 다 해결할 수 있게 돼요. 그러니까 평덕식의 장점은 뭐냐면 나무의 수세에 따라서 능력에 따라서 열매를 더 많이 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나무의 능력을 펼칠 수 있기 때문에 그만큼 나무의 능력이 맞는 열매가 달리기 때문에 조절이 되고, 수세 조절이 되고, 또 그만큼 수세 조절이 되면 될수록 좋은 과일이 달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말 좋은 과일은요, 나무 전체의 영양 밸런스를 맞추는 일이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작업들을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평덕식이라는 겁니다. 평덕식 하면 무조건 포도가 잘 익냐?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포도에 대해서 좀 배우셔야 되는데, 왜냐면 포도는 굉장히 어려운 작물입니다. 왜냐면 후숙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자, 과일이 후숙이 없다는 건 뭐예요? 후숙이 없다는 것은 나무에서 다 익히지 않으면 안 익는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후숙이 없는 과일을 재배하는 기술은 진짜 독특한 기술이 필요한 거죠. 우리 나무들 보면요, 다른 과일들 보면 후숙이 되잖아요. 그래서 따놓으면 후숙돼서 먹죠. 진짜 웬만한 과일들은 후숙이 돼서 먹습니다. 그런데 포도는 그 후숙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어렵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무에서 완전 완벽하게 익히는 기술을 모르면 안 익는 게 포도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포도의 나무에서 과일을 잘 익힐 수 있을까? 그게 관건인 거죠. 그런 작업을, 그런 나무의 능력에 맞추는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웨이크만식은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덕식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평덕식 하면 무조건 포도가 잘 익는 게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평덕식을 하게 되면 좋은 포도를 딸 확률이 50% 이상 증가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우리 포도에서 보면 뭐 평덕식 하면 다 해결되냐 뭐 그렇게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그게 아니죠. 그러니까 참 이게 어려운 게 뭐냐면요, 짧은 시간 안에 이 전체 흐름을 제가 다 얘기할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이 참 어려운데, 제가 그 다른 영상에서 좀 가져와 가지고 그 한두 시간짜리 그 제가 강의 영상이 있더라고요. 그걸 좀 올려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거 참고하시고, 이 고급 기술을 전 100% 공개할 수는 없어요. 왜냐면 우리만 이걸 보는 게 아니라 <laughs> 여러 곳에 보기 때문에 아무튼 뭐 그런 게 있습니다. 근데 저도 어쨌든 포도 농사는 나무를 관리하는 기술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그냥 어깨너머로 배워서 할 수 있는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저도 정말 수도 없는 세월을 고생하면서 정말 어려운 시절을 보냈는데 그런 부분을 생각하면 참 너무 안타까워요. 저는 사실 뭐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았던 시절이 많았는데 여러분도 그런 시절을 없이 지내기를 바랍니다. 그러려면 기본이 되는 게 평덕식으로 시작하는 겁니다. 평덕식으로. 제 나무인데요. 이게 지금 올해 4년생 나무예요. 4년생 나무인데 10m 정도 펼쳤네요. 이쪽까지 보면, 여기서부터 보면, 자, 여기서부터 이제 연장지거든요. 앞으로 이렇게 연장해서 2m 연장했고요. 뒤쪽은 이렇게 해서 두 눈씩 다 받았습니다. 두 눈씩 다 받아서 재배하고 있어요. 이렇게 두 눈씩, 그죠? 이렇게. 어쨌든 뭐 포도 재배는 이게 뭐 그냥 어깨너머로 배워서 할 수 있는 게 전혀 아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이게 뒤에 공간이 좀 있어서 동생가지를 받았어요. 동생가지를 받았는데, 동생가지 받을 때는요, 형가지와 동생가지가 이렇게 구분이 돼야 돼요. 두께가 더 다르죠. 이렇게 구분이 되어야 나무의 수세유지가 되는 겁니다. 질서유지가 되는 거예요. 형가지는 항상 우세해야 되고요. 동생가지는 좀 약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나무는 세월이 갈수록 동생가지가 우세해지기 때문에 그래요. 이렇게 이제 동생가지 받을 경우는 이런 정도의 비율을 가지고 하는 게 좋습니다. 어쨌든 평덕식 여러분 잘 해보셔 가지고 가능성을 많이 갖고 가야죠. 그죠? 우리나라 포도 문제는 사실 웨이크만식의 고질적인 문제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걸 해결하지 않으면 어렵습니다. 지금까지 영광포도원에서 그 평덕식에 다 해결되냐 그런 문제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강혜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